사드기지 인근 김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건강영향 역학조사를 진행하기 위해 국방부가 오늘 사전 설명회를 마련했는데요. 행사는 주민들의 반발로 이십여 분 만에 파행으로 끝났습니다. 김낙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주 사드기지 레이더 방향에 위치한 김천시 노곡리 마을입니다. 최근 일, 이 년 동안 이 마을에서 발생한 암 환자 열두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숨졌는데 사드 반대단체와 주민들은 레이더에서 나오는 전자파와 연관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가 최근 사드기지 인근 건강영향 관련 역학조사를 위한 용역을 발주하고 사전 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시작 이십여 분 만에 행사가 중단됐습니다. 주민들은 당초 김천시에 관련 조사를 요청했다며 국방부의 조사 결과를 신뢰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에 그것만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설명회를 아예 보이콧 하려다가 일단 전자파 관련 얘기는 말고 그 다음 얘기를 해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그래도 전자파 얘기해서.
이에 대해 국방부 관계자는 현재까지 결정된 내용이 없고 설명회가 용역을 맡게 될 연구진 제안서를 주민과 함께 평가하는 자리라고 해명했습니다. 국방부와 주민들의 입장이 팽팽한 상황에서 사드기지 인근 주민건강조사가 시작부터 파행을 겪고 있습니다. 티비씨 김낙성입니다.